일 절과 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기를 시작합니다. 아달 오 열대째 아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아멘. 예, 오늘은 예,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려움에서 넉넉히 이기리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기도의 힘을 얻고자 합니다. 예, 페르시아 제국의 모든 유다인들을 한날 한시에 죽이려 했던 예, 악한 하만은 예, 처형을 당해요. 그런데 예, 그가 왕의 재가를 받아내서 공표한 예, 법안의 효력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에스더는 어떻게든 유다인들의 목숨을 구해달라고 왕에게 탄원을 하고, 왕은 예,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유대인들의, 유다인들의 목숨을 지킬 수 있는 새 법안을 예, 써서 내라. 그러면 예, 자신이 왕의 인을 찍어 시행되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예, 앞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어 어떤 거, 어, 잔치를 통해서 예, 자기의 어떤 예, 세력을 보여주고, 그리고 백성, 모든 백성들에게 한심을 사서 앞으로 예, 이제 그들이 해야 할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역이라든지 이런 일들을 행하는 과정, 에, 그 가운데에서 제이인자로 세웠던 하만이 말 그대로 악한 자여가지고 이제 유대인들을 모두 다 죽이려고 하는 이제 이런 일을, 일을 계획하고 진행할 때에 일단은 왕이 제이인자가 하는 일이니까 거기에 왕의 이제 직인을 찍은 거죠. 어인이라고 하죠. 그걸 찍어서 시행하게 되었는데, 이제 그 나중에 그 하만이 음모를 꾸며서 왕까지 죽이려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왕이 알게 되어서 하만을 처형하게 되어져요. 예, 지금 우리가 지난, 지난 시간에 일 장을 보고 지금 구 장을 보는 거는 먼저 일 장과 구 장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보고 이제 중간에 있는 과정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왕이 그런 이제 일을 제안을 하자 약 두 달간의 기도와 준비를 거쳐서 모르드개가 유다인들에게 자신들의 대적에 맞서 어, 자신을 지킬 무기를 준비하고 하만이 추진했던 첫 번째 법령 시행 당일에 오히려 대적을 공격해라. 그리고 그들의 재산까지 탈취할 수 있, 예, 탈취하라 라고 하는 그런 권한을 주는 법안을 발표를 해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듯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거예요. 이 아하수에로의 왕, 그것도 한 여인, 한 여인을 통해서 에스더, 이제 다음 시간부터 좀 살펴볼 내용들이지만, 한 여인을 통해서 그의 말에, 예, 그러니까 아마 이런 것 같아요. 그 아하수에로 왕은 예, 남자로서 뭐 사회의 이런 일들에는 되게 막 악하게 어떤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예, 정말 악함 그대로 보여주는데 여인의 말에는 꼼짝을 못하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 여인, 우리가 잘 아는, 아는 대로 에스더 아니겠어요? 그 여인의 말에 의해서 예, 이러한 예, 이제 모르드개가 아, 저기 에스더의 이제 사촌 오빠가 되어지니까 예, 그, 그 말을 다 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기가 막힌 방법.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여기 나오는 유다인들을 하나님이 기가 막힌 방법으로 건져내고 주고 있는 방법이고, 모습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하만이 추진했던 유다인 학살 법안을, 법안을, 법안이 통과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다 죽어요. 그런데 이거는 정말 왕이 에스더를 만나기 전까지는 절대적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세력이 커지면 자기들이 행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진행이 안 되니까 에, 특별히 이제 하만이 유대인을 싫어해가지고 다 학살시키려고 하는 에, 법안을 내는, 내는 건데 그것만 에, 그거를 철회하는 과정이 얼마나 여러분 어렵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의 이러한 섭리 가운데서 한 여인을 통해서 그 법안이 철회가 되고, 그 법안이 철회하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법안을 만약에 철회했어요. 그럼, 그러면 거기에는 우리가 항상 있으면 보면 하만의 세력이 남아있다고요. 그렇죠? 하만을 따르던 무리들이 남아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하만을 따르던 자녀 세력들이 정확히 얼마가 되는지, 그 다음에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숨어 있다가 훗날에 뭐 하루, 하루가 지나든 일 년이 지나든 이 년이 지나든 때가 되면 다시 뭐예요? 발톱을 드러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법안, 그래서 두 번째 법안이 시행이 되면 유다인의 대적들을 한꺼번에 수면 위로 드러나게 해서 일시에 뿌리 뽑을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후환이 없을 거 아니에요. 가능한 한 모든 하만을 따르던 자들을 다 한꺼번에 다 끄집어내서 죽이니까. 그렇게 모르드개가 머리를 써서 그 법안을 내놓고, 내놓고 에스더에 의해서 왕이 오케이 하고 도장을 찍어준다.
자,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 바로 오늘 일 절의 말씀 보면 아달 고 열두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됐어요. 여기서 그날이라고 하는 말은 모든 날이 다 중요하지만 사람의 어떤 목숨 혹은 한 가정이나 기업, 한 민족이나 나라의 어떤 미래가 달려, 미래가, 미래가 이렇게 바뀌는 날이 있다고. 그걸 이제 세상에서 운명이라고 하거든요. 페르시아 제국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는요, 십이월 십삼일이 그날이에요. 정해져 있어요. 하만에 의해서 유다인, 모든 유다인들을 십이월 십삼일에 다 죽이겠다, 학살시키겠다. 그러니까 유, 유다인들에게는 십이월 십삼일이 죽음의 날이고 저주의 날이라고. 그래서 그, 그렇게 되어진 그 날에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은 바로 하나님의 기적 같은 반전으로 유다인들은 살아남아 승리하고 누가 대신 멸망해요? 대적들이 멸망합니다. 하만을 따르던 자들이 예, 멸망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지금 내 인생에 최악의 날이 될 것 같은 날이, 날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정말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되어진 날, 그런 날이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한 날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면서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라는 거죠. 그러면 정말 이제 꼼짝없이 아, 왕의 명령이고 제이인자까지도 그 명령을 이자에 의해서 계획되어진 것이 왕의 도장을 찍고 시행될 날만 남았는데 그 사이에 이제 그 가정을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예, 하나님의 섭리가 놀랍도록 예, 유다인들을 살려내는, 오늘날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건지시는 예, 이러한 예, 내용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항상 그곳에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인들에게 항상 하나님은 그곳에 계셨어요. 근데 유다인들은 뭐예요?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아이고야 이제 우리는 십이월 십삼일이면 다 죽는구나 라고 해서 그 일부에는 뭘 하나님 앞에 매달려 하나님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사람들도 있겠지만 당연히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도 힘들고 어려운 이러한 날, 날이 최악의 날이라고 하는 것이 올 때에 항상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항상 그곳에 계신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권력이 주어진 뒤에도 하나님은 팔 개월의 시간을 기다리셨다가 바로 이날에 유다인들의 대적을 한꺼번에 심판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대적을 멸하시기 위해 때와 장소를 준비하고 기다리시는데 한치의 실수나 주저함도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난 날들의 과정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기가 막힌 방법. 그때는 정말 힘들고 죽을 것 같고 때로는 내려놓고 싶을, 싶은 그래도 있었지만 참고 견뎌나가면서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삶을 기가 막힌 방법으로 인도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려움에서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넉넉히 이기는 것은 하나님이 이기게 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한치의 실수나 주저함도 없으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면 빛내는 인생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세요. 여기에서는 대표적으로 누가 믿음으로 살았어요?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그 이방 나라에서 말이죠. 에스더도 에스더지만 모르, 모르드개, 모르드개도 거기에서 정말 누군가에게 걸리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조금 거기에서 조금 직책 얻어가지고 밥 먹고 살고 있는데, 아, 모르드개가 저 에스더를 통해서 이렇게 유다인들을 구원하려고 한다고 하는 거를 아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 그 모든 것까지 막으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다인 학살 정책을 하나님이 막아버리시죠. 의인의 길은 믿음으로 당하는 역경과 고난이 있지만 반드시 돋는 햇볕과 같이 빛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후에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함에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앞에 제가 설명했죠? 그냥 그 상황으로 보면 그 모르드개가 발각이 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각 지방 모든 지방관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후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까지도 모르드개를 어떻게 한다고요? 두려워하는. 그럼 믿음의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정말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보지 못해요. 믿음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우습게 보는 거예요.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일이 유다인을 도와요. 여러분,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되어져 간다는 거죠.
더군다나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게 되어지는, 명성이 지방에, 각 지방에 퍼지는, 바로 여기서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모든 대신들과 총독들로부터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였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다 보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창대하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모르드개가 왕의 특별한 신임을 얻어갈수록 더욱 많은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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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드개가, 모르드개가 그 힘을 얻게 되자 에, 에스더도 더 힘을 얻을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왕은 완전히 에스더에게 빠져 있으니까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정말 가장 유다인들에게는 무서운 공포의 대상이 된 왕의 눈마저 한 여인을 통해 멀게 만드는 거예요. 에스더가 말하면 다 속삭이면 왕이 아 그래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여러분, 성도의 특징은 처음부터 창대하지 못하고 성도들의 시작은 오히려 아주 미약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나라의 시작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시작은 아주 보잘것없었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작은 데서 점점 창대해지는 것이 특징이에요. 믿음으로 살다 보면 창대해져 가는. 지금 어렵다고 그냥, 그냥 투덜투덜대고 그냥 게으르고 이러면 안 되죠. 어려워도 내가 부딪힐 건 부딪히고 할 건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이 명성을, 명성, 명성 얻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한 창대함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이 말했잖아요. 하나님이 성도들을 택할 때 처음부터 강한 자를 택하지 않으신다. 보잘것 없이 아주 미미하지만, 미미한 자, 연약한 자를 택하여서 강한 자게 하시, 강한 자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점점 강하게 하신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점점 창대하게 만들어 주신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이 부족하고 나약하다고 낙심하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 그리고 상대적 비교 의식에서 작다고 초라해하거나 혹 크다고 가시하며 자랑하는 모습은 아닌지. 여러분, 잘나도 하나님이 잘나게 하시는 거, 못나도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못나면 돼요. 하나님 못나게 하시진 않죠. 하나님 안에서 못난 모습이 뭐 입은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점점점 잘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래서 점점 창대해지는 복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자녀로 부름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의의 길로 행하는 자녀들에게 점점 창대하게 하실 것을 믿고 확신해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에스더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어려움은 그냥 일반 어려움이 아니고 보통 어려움이 아니고 죽음이라고 하는 어려움 아니에요. 끝이에요, 그냥. 아예 날까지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한 여인 그리고 한 사람의 남자를, 남자, 남자를 통해서 그 어려움에서 넉넉히 이기게 하는 것으로 바꿔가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혹 어려웠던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넉넉히 이기게 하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